안녕하세요. 외도회복티비입니다. 오늘은 불륜이 중독처럼 끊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불륜에 빠진 사람들의 공통적인 고민이 있죠. 끊어야 한다는 걸 머리로는 뻔히 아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이제는 연락도 안 하는데 이상하게 머릿속에서 자꾸 그 사람이 생각나요. 오늘까지만, 이번까지만 하자고 다짐했는데 또 무너집니다. 이 고백, 상담 속에서 그리고 영상의 댓글 속에서 너무나도 많이 들려오는 목소리예요. 처음에는 단순했을 거예요. 그냥 가벼운 설렘이었고 잠깐의 위로였고 답답한 현실 속에서 작은 탈출구처럼 느껴졌을 뿐이에요. 아, 이 정도면 괜찮겠지. 이건 진짜 사랑이야. 가정은 가정이고 이 관계는 따로야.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면서 시작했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상황은 달라지죠. 머리로는 수십 번, 수백 번 다짐합니다. 이제 그만해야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가정도 무너지고 결국 다 잃을 거야. 근데 막상 하루 이틀이 지나면 또 휴대폰이 손에 잡힙니다. 번호를 지웠는데도 기억이 나죠. 차단을 했어도 또 다시 풀어버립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또 그 사람과 대화를 하고 또 다시 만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중독이기 때문이에요. 많은 분들은 중독이라고 하면은 술, 담배, 마약, 게임 같은 걸 떠올립니다. 하지만 중독은 꼭 물질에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감정도 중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불륜은 가장 강력한 중독성을 가진 관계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평범한 연애와는 다르기 때문이에요. 정상적인 만남은 안정적이고 평온합니다. 하지만 불륜은 불안하죠. 불법적이고 금지된 관계예요. 그래서 뇌가 훨씬 강하게 반응해요. 몰래 연락하고 몰래 만나고 혹시 들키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는 그 긴장감이 오히려 더 짜릿하게 다가와요. 그래서 불륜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저도 알아요. 이 관계가 잘못됐다는 거. 근데 이상하게 신기하게 그만두면 더 공허해져요. 더 허전해져요. 그래서 다시 연락을 하게 돼요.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연락은 끊었는데 머릿속에서 계속 돌아갑니다. 그 사람이 웃던 모습, 말투, 함께했던 기억이 자꾸만 떠올라요. 그렇습니다. 불륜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중독이기 때문에 끊기 어렵죠. 머리로는 다 알고 있어요. 이건 잘못된 거고 끊어야 되는 거. 근데 마음은 여전히 끌려갑니다. 머리와 가슴이 따로 노는 거죠. 그리고 그 괴리 때문에 더 힘들어요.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왜 의지가 없을까? 자책하면서 끊지 못하는 거죠. 하지만 그거는 약해서가 아닙니다. 불륜이 가진 특성 때문에, 특성이 원래 그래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불륜이 왜 이렇게 중독처럼 끊기 힘든지 그 이유를 일곱 가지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 겪고 있는 이 괴로운 상황은 단순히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뇌와 감정이 얽힌 중독의 메커니즘 때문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걸 알아야 아, 내가 지금 겪는 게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중독이구나 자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자각이 있어야만 비로소 끊어낼 힘이 생깁니다. 첫째, 뇌가 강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나와요. 이 도파민은 흔히 행복 물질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달콤한 초콜릿을 먹을 때, 시험에 합격했을 때, 누군가에게 칭찬받았을 때 가슴이 벅차오르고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때 뇌가 도파민을 분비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불륜은 이 도파민이 평범할 때보다 훨씬 더 강하게 터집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비밀스럽고 금지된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뇌는 원래 평범하지 않은 자극, 흔치 않은 경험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마치 놀이공원에서 롤러코스터를 탈 때 심장이 쿵쾅거리잖아요. 그리고 묘하게 무섭지만 그 짜릿한 기분이 들어요. 이런 것과 비슷해요. 위험하다는 걸 아는데도 오히려 그 위험이 자극이 되고 뇌가 폭발적으로 반응해버립니다. 가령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루 종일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지쳐있다가 몰래 상대에게서 연락이 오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멍해지면서 그 순간 모든 피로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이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뇌가 강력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그 짧은 순간 현실의 무게에서 벗어나는 해방감을 주니까 뇌가 아, 이건 너무 좋다, 꼭 다시 해야 된다라고 기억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불륜은 단순히 잘못된 감정이 아니라 뇌의 기억에 새겨진 강한 자극이 돼요. 한번 강하게 새겨지면 쉽게 사라지지 않겠죠. 마치 담배를 끊고 나면 손이 허전해서 다시 피우게 되고 커피를 끊으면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안 돼서 또 찾게 되는 것처럼 비슷합니다. 불륜에서 오는 도파민 자극도 마찬가지예요. 그 강렬한 쾌감을 한번 맛본 뇌는 그게 사라지면 뭔가 부족하다, 허전하다라고 신호를 보내요. 그래서 다시 연락하게 되고 다시 만나게 되고 끊어야지 다짐했는데도 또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상담 중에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저도 알아요. 끝내야 한다는 거, 잘못됐다는 거. 근데 희한하게 연락을 끊으면 공허해서 미칠 것 같아요. 너무 허전하고 뭔가 큰 걸 잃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바로 뇌가 도파민을 요구하는 현상이에요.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몸이 먼저 반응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륜이 끊기 힘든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스스로가 나약해서도 아니에요. 뇌가 이미 강력한 자극을 기억해 버렸기 때문에 그 자극을 다시 찾도록 몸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이걸 알면 조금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내가 의지가 없는 게 아니구나. 이건 뇌가 이미 반응해서 끊기 어려운 거구나. 이걸 깨닫는 순간부터가 시작이에요. 왜냐하면 불 중독은 먼저 아, 내가 중독 상태구나 라는 자각에서 끊어낼 힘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둘째, 비밀이 주는 짜릿함 때문에. 불륜이 끊기 힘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비밀 때문이에요. 사람은 원래 숨겨진 것, 금지된 것에서 더 큰 자극을 느끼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평범한 만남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강렬함이 몰래 만나고 숨기면서 시작되는 순간 훨씬 더 크게 다가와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릴 때 부모님 몰래 뭐 돈을 훔쳤거나 과자를 훔쳐 먹었을 때 단순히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고 짜릿하죠. 학생 시절 때 선생님 몰래 친구와 장난칠 때, 몰래 매점 가서 뭐 사 먹을 때 혼날 걸 알면서도 괜히 더 신났던 경험이 있죠. 하면 안 된다는 상황에서 뭔가를 할 때 뇌는 평소보다 몇 배 강하게 반응합니다. 불륜이 바로 그래요. 몰래 연락하고 아무도 모르는 시간에 만나고 혹시 들키지 않을까 긴장하면서도 그 불안이 묘하게 설렘으로 바뀌는 순간 뇌는 그걸 아주 강하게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또 다른 만남을 끌어당기게 돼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백하세요. 아무도 모르게 카페 구석에 앉아 대화할 때 그 순간 이상하게도 특별해 보였다. 가정에선 당연한 대화조차도 그 사람과 몰래 나누니까 더 깊은 것처럼 느껴졌다. 톡알림이 울릴까봐 불안하면서도 동시에 설레는 그 기분이 멈출 수가 없었다. 이게 바로 비밀이 만들어내는 착각이에요. 그 사람 자체가 특별한 게 아니라 비밀스럽게 만난다는 상황이 관계를 특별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걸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보자면 우리가 영화를 볼 때 평범한 장면보다 비밀스러운 장면, 몰래 하는 장면을 훨씬 더 몰입하게 됩니다. 숨겨야 하는 상황, 들킬까 두려워하는 인물의 긴장감이 오히려 보는 사람에게는 흥분과 몰입을 주죠. 불륜도 같습니다. 들키면 안 된다는 그 긴장, 몰래 한다는 그 짜릿함, 비밀을 공유한다고 하는 그 동지감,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그 관계가 마치 운명처럼 더 특별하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는 큰 함정이 있어요. 이 비밀의 짜릿함은 결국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잠깐 만나는 동안은 강렬하고 달콤하지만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더 큰 불안이 덮쳐옵니다. 혹시 들키지 않았을까? 내 배우자가 눈치채지 않았을까? 휴대폰에 흔적이 남지 않았을까? 이 불안이 사람을 괴롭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불안조차도 다음 만남을 더 강하게 만들죠. 불안, 짜릿함, 불안, 또 짜릿함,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점점 중독처럼 빠져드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아, 그때 느꼈던 설렘이 사실은 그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라 비밀이 주는 자극이었던 것 같아요. 정상적인 관계였다면 절대 그렇게 강렬하지 않았을 거예요. 사랑이라고 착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냥 위험한 장난이었어요. 그래서 반드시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불륜 속에서 느끼는 그 짜릿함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단지 비밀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감정일 뿐이에요. 그러나 당사자는 이걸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특별하다, 진짜 사랑이다 라고 착각하면서 관계를 더 깊게 이어가죠. 이게 바로 불륜이 중독처럼 끊기 힘든 이유 중에 하나예요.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운명이라서가 아닙니다. 그냥 비밀이 만들어낸 거짓된 특별함 때문에 사람은 빠져나오기 힘든 거예요. 셋째, 현실 도피 수단이 되기 때문이다. 불륜이 중독처럼 끊기 어리 힘든 또 한 가지 이유는 바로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어서예요. 사람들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힘들고 지치는 순간을 겪습니다. 부부관계에서의 갈등, 대화가 끊어진 지 오래된 침묵, 반복되는 일상에서 오는 그 무료함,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경제적 부담, 가족 사이의 긴장, 이런 것들이 쌓이면 마음이 무, 무겁게 지쳐요. 근데 그때 눈앞에 나를 이해해주는 것 같은 누군가가 나타나요. 어, 당신 힘들죠? 내가 당신 마음 알아요. 이 말 한마디가 너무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상담을 하다 보면은 어, 집에서는 늘 무시만 당하고 인정받지 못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줬어요. 그게 너무 고마웠어요. 배우자는 늘 바쁘고 대화할 시간이 없었는데 그 사람은 작은 말에도 웃어주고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줬어요. 그래서 자꾸 찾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불륜은 처음부터 사랑이라기보다는 현실의 고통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은 도피처로 시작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가령 매일같이 싸우는 부부관계 속에서 지쳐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집에 들어가는 게 두렵습니다. 들어가면 또 눈치 봐야 되고 또 잔소리 들어야 되고 또 무시당한 것 같으니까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가 따뜻하게 미소 지어주고 고생 많았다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들어주면 순식간에 마음이 녹아내리거든요. 그때 그 느끼는 위로가 너무 커요. 집에서 못 느끼는 그 위로가요. 그래서 위로를 해주는 사람을 찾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지친 사람이 잠시 진통제를 맞는 것과 같아요. 진통제를 맞으면 고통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사실은 병이 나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잠시 고통이 있게 되는 거예요. 불륜이 딱 똑같아요. 가정의 문제, 현실의 스트레스, 자기 내면의 상처는 그대로 남았는데 그 순간만은 편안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 사람은 계속 진통제를 찾듯 불륜이라는 도피처를 찾게 되는 거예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요. 처음에는 단순한 위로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위로가 점점 더 절실해집니다. 현실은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힘들어져요. 집에서는 여전히 대화가 없고 직장에서는 여전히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고통을 잊으려면 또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굳어지고 불륜은 점점 더 끊기 힘든 중독처럼 되어버려요. 하지만 도망친다고 해서 문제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현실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고 심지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악화되죠. 가정은 더 무너지고 배우자의 갈등은 더 깊어지고 아이들과의 관계는 더 멀어지고 직장에서 신뢰는 잃게 됩니다. 즉 도망친다고 해서 결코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도망간 만큼 더 크게 돌아옵니다. 불륜의 중독처럼 끊기 어려운 이유 세 번째는 바로 이거예요. 힘든 현실에서 잠시 도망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것은 진짜 해결이 아니라 단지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현실을 외면한 채 불륜 속으로 도망가면 갈수록 현실은 더 무겁게 짓눌러오고 결국에는 두 배, 세 배 더 큰 고통으로 돌아옵니다. 넷째, 감정의 롤러코스터가 사람을 더 묶어준다. 불륜이 중독처럼 끊기 힘든 네 번째 이유는 바로 감정이 극단적으로 오르락내리락 하기 때문이에요. 이 관계는 늘 불안과 긴장으로 시작이 돼요. 휴대폰 알림 소리에 가슴이 철렁하고 배우자가 휴대폰을 잠시라도 들여다보면 숨이 멎을 것 같아요. 출근 시간이 조금만 달라져도 퇴근이 늦어져도 의심받을까 두렵고 집에서 대화하다가도 속으로는 아, 혹시 들킨 거 아니야? 하는 걱정이 머릿속을 떠나지가 않습니다. 이런 불안은 사람을 괴롭히는 동시에 묘한 흥분을 만들죠. 들키면 모든 게 무너질 수 있는데 그 긴장감이 오히려 자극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불안해하다가 막상 몰래 만나게 되면 모든 감정은 정반대로 다 바뀌어요. 만나기 전까지 조마조마했던 마음이 얼굴을 마주보는 순간 확 풀리면서 강렬한 환희로 바뀝니다. 아, 드디어 만났다. 역시 나를 기다려줬구나. 이런 안도감과 해방감이 동시에 몰려와요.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 배우자와의 그 갈등, 집안에서의 무거운 공기, 아이들의 요구와 책임, 그 모든 것이 그 순간만큼은 사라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평범한 만남에서 느낄 수 없는 해방감이 밀려오니까 뇌는 그 순간을 강하게 각인해버려요.
그래서 이 만남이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몇 배 더 특별하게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만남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다시 또 불안하죠. 혹시 흔적이 남지 않았을까? 배우자가 눈치채진 않았을까? 누군가가 우리 본 거 아닐까? 이런 불안이 또 마음을 무겁게 짓눌러요. 그리고 또 공허함이 덮쳐옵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는데 헤어지고 돌아오는 길은 이상하리만치 험하고 쓸쓸합니다. 아, 왜 벌써 끝나야 하지? 다음 만남 언제일까? 하루하루가 기다려지죠. 이런 허전함이 마음을 파고들면서 결국 다시 또 연락하게 만들어요. 이렇게 불안에서 환희로, 환희에서 허전함으로, 다시 불안으로 이어지는 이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사람은 거기에 묶여버립니다. 마치 뇌가 이렇게 학습하는 것과 같아요. 불안하다, 만나면 풀린다, 행복하다, 다시 허전하다, 또 만나야 한다. 이런 공식이 머릿속에 새겨지면서 빠져나오고 싶어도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는 거죠. 마치 롤러코스터 같아요. 롤러코스터 올라가면 두렵고 조마조마하지만 떨어지는 순간에는 강렬한 짜릿함을 느끼잖아요. 다리가 풀리면서 희한하게 또 타고 싶어집니다. 그러다 또 타면 후회해요. 아, 무서워. 또 내려오면 또 재밌고. 불륜도 똑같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은 괴롭지만 만나서 느끼는 짜릿함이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반복하게 돼요. 도박과도 닮았죠. 도박은 대부분 잃죠. 돈을 잃고, 관계를 잃고, 신뢰를 잃고, 건강을 잃습니다. 근데 끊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간혹 한 번 따는 그 순간의 짜릿함 때문이에요. 그 짜릿한 순간이 너무 강렬해서 잃는 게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손을 대게 됩니다. 불륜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은 불안과 허무, 죄책감으로 가득 차 있지만 가끔 느껴지는 그 강렬한 환희 때문에 끊어내기 어렵죠. 결국 이 감정의 롤러코스터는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처음에는 설레고 짜릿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몸과 마음은 점점 피폐해집니다. 불안은 점점 커지고 허전함은 더 깊어지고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쏟아야 하는 에너지는 감당하기 어렵죠. 그러면서도 이상하게 끊어내지는 못합니다. 이제는 내려오고 싶다. 너무 힘들다. 스스로 그렇게 말하면서도 다시 반복해요. 그것이 바로 불륜이 가진 무서운 힘입니다. 그래서 불륜은 단순한 잘못된 만남이 아니라 감정의 극단적인 오르내림에 묶여서 여기에 중독된 구조예요. 평범한 관계보다 훨씬 자극적이기 때문에 더 쉽게 빠져들고 동시에 훨씬 더 깊은 상처와 파괴를 남깁니다. 결국 그 롤러코스터에서 탈출하지 못하면 사람은 끝없이 소모되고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다섯째, 자존심과 자기 합리화가 얽혀있기 때문이다. 불륜이 힘든 이유 다섯 번째, 바로 자존심과 자기 합리화 때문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근데 그 실수를 솔직히 인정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단순한 잘못도 인정하기 힘든데 불륜처럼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큰 잘못은 더더욱 그렇죠. 불륜에 빠진 사람들은 머리로는 압니다. 아, 이건 잘못된 거야. 이러다가는 가정이 다 무너질 거야. 끊어야 해. 하지만 막상 그걸 실행에 옮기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그 순간 자기 자신을 완전히 부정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했던 선택이 다 잘못이었다고 인정하는 건 곧 내가 바보 같았고 어리석었고 이기적이었다는 걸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그건 너무 아프고 수치스러워요. 그래서 사람은 합리화합니다. 배우자가 나를 몰라줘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상황이 나를 이렇게 만든 거야. 이건 단순한 불륜이 아니라 진짜 사랑이야. 이렇게 스스로를 속이면서 마음의 균형을 맞추려고 하죠. 상담 현장에서 제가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저도 알아요. 잘못된 거라는 거. 근데 이상하게 이건 단순한 만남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가정에서는 너무 힘들었어요. 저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제 이야기를 들어줬어요. 그게 고마웠어요. 이 말들은 사실 모두 자기 합리화예요. 왜냐하면 진짜 사랑이라면 숨길 필요가 없거든요. 진짜 사랑이라면 당당해야 됩니다. 하지만 불륜은 절대로 떳떳할 수 없죠. 그렇게 우리는 특별하다는 말을 만들어내고 그 말을 믿어야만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인간의 심리적 방어기제 중에 하나인 부조화예요. 머리로는 이건 틀렸다라고 알지만 마음은 그 불편한 진실을 견디지 못합니다. 오히려 아, 괜찮아, 다 이유가 있어라고 스스로 포장합니다. 마치 공부를 안 해서 시험을 망쳤는데 문제가 너무 이상했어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해요. 자기 책임을 인정하면 너무 괴롭고 자존심 상하니까 상황을 탓하고 핑계를 만드는 거죠. 불륜도 똑같습니다. 사실은 자기 선택으로 빠진 길인데 배우자가 나를 몰라줘서 그렇다. 우리는 운명이다라는 포장으로 더 씌우는 거예요. 그래야만 자기 자신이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더 무서운 건 이런 합리화가 쌓일수록 오히려 관계에서 더 빠져나오기 힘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지금까지 한 모든 게 다 잘못이었다라고 인정해야 하는 무게가 훨씬 커지기 때문이죠. 그러니 더더욱 자기 합리화에 집착합니다. 이건 잘못이 아니야, 진짜야. 우린 남들과 달라. 이건 끝까지 가야 하는 인연이야. 이렇게 믿어야만이 자, 지금까지의 자기 행동이 무너지지 않겠죠. 이 모습은 마치 잘못된 투자에 집착하는 사람이랑 똑같아요. 주식에 돈을 넣었는데 점점 내려가요. 사실 지금이라도 손절하면 그나마 손해를 줄일 수 있죠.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오를 거야. 그러면서 오히려 더 돈을 부어요. 결국은 더 큰 손해를 보고 나서야 무너지죠. 불륜도 똑같습니다. 지금이라도 끊으면 손해를 줄일 수 있어요. 지금 멈추면 회복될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근데 자존심 때문에, 합리화 때문에 더 붙잡다가 결국은 인생 전체가 무너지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불륜이 끊기 힘든 이유는 단순히 감정 때문만이 아니에요. 그 안에는 자존심이 얽혀 있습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순간 느껴질 그 부끄러움과 죄책감, 수치심을 견디지 못해서 스스로를 속이고 합리화하며 오히려 그 관계를 더 붙잡게 되죠. 그래서 불륜은 더 끊기 어렵습니다. 여섯째, 외로움과 공허함을 순간적으로 채워주기 때문에 불륜의 중독처럼 끊기 힘든 여섯 번째 이유는 바로 외로움과 공허함을 순간적으로 달래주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에 빈 공간이 있어요. 겉으로는 웃고 일하고 가정을 꾸리며 살아가지만 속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배우자와 대화가 끊겼을 때, 오랜 시간 노력했는데도 인정받지 못할 때, 나 혼자만 고립된 것 같은 기분이 들 때 마음 한구석에 깊은 외로움이 자리 잡아요. 근데 이 외로움은 참 무섭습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조용히 사람을 잠식해서 들어가요. 배우자가 옆에 있어도, 가족과 함께 있어도 속으로는 나는 혼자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상담에서 가장 듣는 많은 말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건데요. 가족이 있어도 늘 혼자인 것 같았어요. 배우자가 옆에 있지만 내 마음은 늘 공허했다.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이해받고 싶었는데 그게 너무 없었다.
이때 이제 상간자 또는 불륜 상대가 다가오죠. 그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 관심 어린 눈빛, 작은 배려, 그 순간 허전했던 마음이 다 채워지는 듯한 착각이 일어납니다. 아, 이 사람이 날 이해해주네? 어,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이 경험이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사람은 쉽게 빠져들죠. 이건 마치 텅 빈 그릇에 물이 한 방울 떨어지는 것과 같아요. 그 한 방울이 전체를 채우지는 못하지만 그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집니다. 외로움 속에 있는 사람에게는 작은 위로조차 폭발적으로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공허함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잠시 가려진 것뿐이죠. 문제는 이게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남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면 또다시 공허함이 찾아오죠. 그리고 또다시 깊은 허전함이 몰려옵니다. 아, 이거 또 만나야 될 것 같아. 너무너무나 허전해. 이렇게 외로움이 다시 고개를 들면 그 공허함을 달래기 위해서 또다시 불륜 상대를 찾게 되겠죠. 외로움과 채움, 또 외로움, 악순환의 반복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가 어떤 분이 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솔직히 그 사람을 정말 사랑했는지 모르겠어요. 다만 그 사람과 있으면 혼자가 아니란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그래서 끊을 수가 없었어요. 이 말이 핵심이에요. 불륜이 채워주는 건 진짜 사랑이 아니라 순간적인 외로움의 해소예요. 헤어지면 그 외로움이 다시 채워지죠. 이건 마치 배가 고픈데 제대로 된 식사가 아니라 과자를 집어먹는 것과 같아요. 잠시 배는 채워지는데 금방 또 허기가 지죠. 오히려 속은 더 쓰리고 건강은 망가집니다. 불륜도 같습니다. 순간적인 외로움을 채워서 달래주는 것 같지만 이게 사라지면 다시 더 큰 공허를 만들어내요. 그러다 보니 점점 그 사람 없이는 견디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중독된 거죠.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건 오직 저 사람이야. 이 착각 때문에 불륜은 더 깊어지고 결국 중독으로 이어집니다. 불륜이 끊기 힘든 여섯 번째 이유, 그것은 바로 외로움과 공허함을 순간적으로 채워주는 것 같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것은 진짜 채움이 아닙니다. 오히려 공허함을 더 크게 만들고 결국은 더 의존하게 만들 뿐이에요. 진짜 외로움은 불륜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더 큰 외로움으로 되돌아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끊어내는 고통이 너무 두렵기 때문에. 불륜이 중독처럼 끊기 힘든 마지막 이유는 바로 끊는 과정에서 찾아오는 고통이 너무 두렵기 때문이에요. 사실 누구나 알아요. 이 관계는 끝내야 된다. 이대로 가다가는 모든 걸 잊는다. 가정도 신뢰도 내 삶도 다 무너질 수 있다. 머리로는 진짜 너무 잘 알아요. 근데 왜 사람들은 그걸 알면서도 끝내지 못할까요? 바로 끊어낼 때 찾아오는 심리적인 금단현상 때문이에요. 처음 연락을 끊으면 마음이 허전합니다. 휴대폰이 조용하고 그 침묵이 오히려 더 크게 느껴지죠. 알림이 울리지 않으면 괜히 불안하고 밤이 되면 아, 지금쯤 뭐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맴돌죠. 눈에 보이지 않는데도 머릿속에선 여전히 그 사람이 살아 움직입니다. 그리고 죄책감과 함께 이상한 그리움이 동시에 몰려와요. 잘못된 줄 알지만 보고 싶다. 다시는 만나면 안 되지만 목소리만이라도 듣고 싶다. 이 못쓰는 감정이 사람을 더 괴롭혀요.
상담자 중에서 이렇게 고백하신 분도 있어요. 정리하기로 마음먹고 연락을 다 끊었는데 삼 일을 버틸 수가 없었다. 손이 떨리고 머릿속에서 그 사람이 계속 맴돌고 집중이 안 되고 결국 다시 연락했어요. 이게 바로 금단현상이에요. 마치 담배를 끊는 사람이 입이 심심해서 미칠 것 같고 술을 끊는 사람이 손이 떨리고 잠을 못 이루는 것처럼 불륜도 뇌가 만들어낸 자극이 사라지면 몸과 마음이 그 공백을 견디기 너무 힘들어요. 중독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끊어내는 과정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담배를 끊으면 며칠 동안 예민해지죠. 식욕이 폭발하고 손이 떨립니다. 술 끊으면요, 불면증과 불안이 몰려오겠죠. 마약 끊으면요, 제가 해보진 않았지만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 동시에 밀려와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다시 손을 대게 된대요. 끊기 어렵다는 거죠. 불륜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를 끊는 순간 찾아오는 허전함과 불안, 죄책감과 그리움, 이런 감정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사람들은 차라리 다시 관계로 도망가 버린대요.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두려움입니다. 끊어낸 이후에 마주해야 될 현실이 너무 두려워요. 앞으로 혼자가 되는 건 아닐까? 또 공허해지진 않을까? 배우자의 관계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건 아닐까? 나를 이해해주던 그 사람이 없으면 다시 지옥 같은 현실로 돌아가는 거 아닐까? 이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은 계속 미루고 조금만 더 하면서 관계를 붙잡습니다. 하지만 이 고통은 영원하지 않아요. 담배를 끊을 때 처음 며칠이 가장 힘들지만 시간이 지나고 몸이 적응하면 술도 마약도 처음 금단현상처럼 지옥 같지만 그 시간을 버텨내야만 진짜 회복이 시작이 돼요. 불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두려움과 허전함을 견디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요. 버텨야 돼요. 그러나 대부분은 그 시간을 끝까지 버티지 못하고 도중에 무너져서 다시 관계로 돌아가요. 그래서 불륜은 중독처럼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끝낼 때 찾아오는 고통이 너무 무섭고 그걸 견디지 못하니까 결국 반복되는 거죠. 불륜이 끊기 힘든 마지막 이유, 그것은 바로 끊어내는 과정이 너무 고통스럽고 두렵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 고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사 년 가까이 지나 보니까 처음에는 너무너무 많이 힘들었지만 지금은 정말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그 고통이 영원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그 고통을 직면하고 버텨내고 지나가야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피한다고 해서 괜찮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피하면 또다시 반복될 뿐이에요. 오늘 우리는 불륜이 왜 중독처럼 끊기 힘든지 그 이유들을 살펴봤어요. 뇌가 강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비밀이 주는 짜릿함 때문에, 힘든 현실에서 도망칠 수 있는 도피처가 되기 때문에, 감정의 롤러코스터가 사람을 묶어두기 때문에, 자존심과 합리화 때문에, 외로움과 공허함을 달래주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끊어낼 때 찾아오는 고통이 너무 두렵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불륜은 단순한 잘못된 만남이 아니라 끊기 힘든 중독처럼 작동하죠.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속 깊이 찔림이 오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맞아, 이거 내 이야기야. 나도 끝내야 하는 줄 아는데 그게 자꾸 안 되네. 끊고 싶은데 왜 이렇게 힘들지? 괜찮아요. 그 감정이 나만 느끼는 게 아니에요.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건 다 여러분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원래 그렇게 반응하기 때문이에요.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불륜은 절대로 끝까지 갈 수 없어요. 잠깐은 달콤할 수 있고 순간은 행복할 수 있는데 결국 남는 것은 상처와 후회뿐이에요. 사랑이라고 믿었던 감정은 결국 중독이었음을 깨닫게 되고 그 과정에서 잃는 게 너무 커요. 가정, 배우자, 아이들, 내 삶의 기반, 그 무엇 하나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사람은 넘어질 수 있습니다. 흔들릴 수 있어요. 세상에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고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죠. 사람은 누구나 그리고 잘못된 선택 할 수 있어요. 많은 문학소설들을 보세요. 다 엎어진 이야기들이잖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거기서 멈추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끊기 힘들까 하고 자책하지 마시고, 아, 내가 지금처럼 중독에 묶여있구나라는 걸 먼저 인정하는 데서 시작해보세요. 그 자각이 바로 끊어낼 힘의 출발점이 돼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저 처음 끊는 순간은 고통스러워요. 허전하고요. 보고 싶고요. 연락하고 싶고요. 미칠 것처럼 괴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 고통은 영원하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옅어집니다. 하루, 하루 버티는 거예요. 처음 며칠, 몇 주가 가장 힘들지만 하루를 버티고 또 하루를 버티고 그 초분 단위를 버티면 결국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직도 선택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분들 중에는 난 이미 너무 깊이 들어왔어, 이제 늦었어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돌이킬 수 있고, 아직 다시 시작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고, 지금이 가장 빠른 때예요. 불륜이 중독처럼 끊기 힘든 이유들을 알게 된 지금, 그 사실을 깨닫는 것만으로도 이미 한 걸음 내디딘 거예요. 이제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더 이상 중독에 끌려다니지 않겠다. 나는 내 가정을, 내 인생을, 내 진짜 소중한 사랑을 지키겠다. 이 다짐이 반복될 때 비로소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길을 걸었고 같은 후회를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 가정을 회복했고 삶을 새롭게 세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아는 많은 상담자 분들 중에서 회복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오늘 이 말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스스로 포기하지 마세요. 중독처럼 끊기 힘들어도 반드시 끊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힘들어도 반드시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선택이 내일의 회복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